여러 주유소를 돌아보고 전화도 해봤습니다.
아이, 등, 아이고 등이고 쫑아리고 그냥 전부 다 쪼고 그런데 마스크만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발도 안 쥐고 이게 뭐야.
주유소를 꾸준히 한 곳만 다니세요.
아유, 아이고 쫑아리야.
그래야지 자꾸 단골 생기면 생각하고 나온다고.
아이고 쫑아리, 아이고 내 등을 막 쪼고 난리네.
이 마트에선 원래 세 가지 종류의 영수증을 팔았는데 지금은 선반이 텅 비어 있습니다.
우주복을 지금 입었어요. 아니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야.
추가로 상품이 들어오더라도 1인당 한 개씩 구매를 제한한다는 안내문이 있습니다.
이게 뭔 짓이라. 마스크가 웃겨서 하나 찍으려고 했는데 막 등을 치고 종아리를 막 전부 쪼고 난리네, 난리.
온라인도 마찬가지여서 가격은 올랐는데 토마토도 수량이 많지 않았다. 더 오를 수 있다고 했습니다.
있잖아요.
아이고.
이게 수급이 안 돼. 오늘 주문한 건 10월 9일이나 택배도 없지, 호스도 없지, 박스도 없지.
등을 막 치고 난리가 났어요. 아이고야. 안마기네, 안마기.
하여간 여러 가지 문제가.
정부는 점검 결과 물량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
발을 꽉 잡아주니까 그거는 또 신기한데, 언니는 안 자고 이거?
최소 70일치 재고가 있고 추가 공급선도 확보된 상태입니다.
이렇게 좁은가?
또 국내 제조사도 생산량을 2배 가까이 늘렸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재밌네. 근데. 아이고.
결국 수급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소비자 불안 심리나 이를 이용한 사재기, 가격 인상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
어떻게 할 수가 없냐. <laughs> 아이고, 발을 그냥 꽉꽉 찌네.
정부도 일부 유통 과정에서 생긴 병목 현상이 이유일 수 있다며 조만간 문제가 해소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
재밌다, 재밌어. 그래, 이따가 벗어내고 5분만 하려고 그랬는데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하지만 불안 심리가 현장의 혼란을 장기화할 수 있는 만큼 적극적인 정보 공유와 과도한 사재기에 대한 단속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
막 두들기고 발을 쪼고 종아리를 쪼고 난리가 났네, 난리가. 얼굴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, 도대체.
KBS 뉴스 민정입니다.